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풍성하고 넉넉한 한가위 되십시오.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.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 추석 연휴를 앞두고 가격 추이에 이목이 집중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애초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이 추석 기간에 약세를 보여왔었죠. 2017년에는 중국이 가상자산 공개와 가상자산 거래를 금지한 것에 더불어 가상자산 거래소를 폐쇄하면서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. 2018년에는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이 모든 거래소를 폐쇄하겠다라는 엄포를 놓는 이른바 박상기의 난, 이것으로 급락한 바가 있었습니다. 다만 지난해 추석부터는 하락의 역사를 피했습니다. 금리 인하를 앞두고 우리 시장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? 쭉 저희 코인 원정대와 함께 투자 전략 세워가시죠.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. 이 스택스 재단이 디스프레드, 스파르탄 그룹, SNZ 등 전략적 파트너사와 함께 스택스 생태계 확장을 위해 스택스 아시아 재단을 설립했습니다. 스택스는 비트코인 네트워크 상에서 이 smart contract를 개발할 수 있게 하는 레이어 2 프로젝트입니다. 스택스 아시아 재단은 스택스 개인 보유자와 또 전략적 고문들로부터 충당한 1,500만 달러, 한화 약 201억 원을 초기 자금으로 스택스 재단과는 좀 독립적인 조직으로 운영되게 됩니다. 다만 양 재단은 이 상호 보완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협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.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.
스포츠 특화 가상자산 프로젝트 이 칠리즈가 한국 시장 확대 계획을 내놨습니다. 전 세계 거래량 비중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. 칠리즈는 앞서 추진한 이 네이버 페이와의 협업, 이것 외에도 국내 대기업과의 추가 파트너십을 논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칠리즈 CEO는 인터뷰에서 이 한국은 스포츠 팬덤 시장의 규모가 가장 큰 이 국가 중에 하나다라고도 말했고요. 팬들의 결집력과 각 스포츠 구단에 대한 이 소속감도 굉장히 높은 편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동시에 가상자산 시장 규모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스포츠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우리 칠리즈의 스포츠파이 생태계를 적용함에 있어서 효용성이 높은 국가다라고 보고 있다라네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. 그레이스케일이 XRP와 연계된 새로운 암호화폐 트러스트 상품을 출시하면서 향후 이 XRP ETF 가능성을 열었습니다. 그레이스케일은 9월 12일 그레이스케일 XRP 트러스트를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. 이를 통해서 투자자들이 XRP에 노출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밝힌 겁니다. 이 트러스트는 XRP 레저에 기반한 토큰에만 투자되는 단일 자산 투자 상품입니다. 그레이스케일 리플 트러스트는 미국 SEC 승인 절차가 필요한 ETF들과는 달리 인증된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규제 장벽이 낮다라는 장점이 있다라고 하네요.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.